왜 이렇게 늦었어요?
쉬는 시간에 암으로 뭐 좀 써봤습니다. 저 지금 보면 좀 부끄러운데.
뭐예요? 연애 편지인가 봐. 무영 왔다감, 그녀 왔다감. 좀 서늘하네. 비석같이.
내일이면 수교식이죠? 이제 곧 떠나겠네요.
여기서 나가면 중국으로 가려고요. 그 편이 더 안전할 것 같아서요.
제 생각에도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임무도 바뀌겠네요. 땡보직이라고 좋아했는데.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아니라서. 그냥 이참에 직업을 확 바꿔버릴까요? 사설경호원으로?
일 없으면 제가 고용하면 되겠네요.
그냥 평생 취직하면 안 되겠습니까? 요즘 일자리 구하기도 어려운데.
사지 멀쩡한 젊은이가 놀면 안 되죠.
그럼 저 이직 준비합니다.
이력서는 제출하세요. 저도 좀 봐야죠.
이력서는 됐고 바로 1차 시험부터 보죠.
1차 합격.
작은 가슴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 작은 가슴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바람에 날려 당신 곁으로.